할렐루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도 지난주에 이어 성도 중에 코로나 확진자가 있어 부득이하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이 시간만큼은 바쁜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에 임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모두가 예배에 집중하며 예배를 통해 저희들을 만나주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호세아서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호세아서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과의 사랑 관계를 호세아의 가정 환경을 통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와 호세아와 아내의 관계를 통해 물론 사랑으로 가정을 시작했지만 세상을 사랑하며 호세아를 떠나는 아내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으로 대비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전체 흐름은 일 장부터 삼 장까지 호세아 가정 이야기를 하며 사랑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되고 진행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랑이 변질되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주제가 호세아 후반부로 가면서 이스라엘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타락의 모습은 개인 이야기가 아닌 공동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호세아의 아내가 호세아를 떠나 세상을 사랑하듯 지금 이스라엘이 사랑해야 할 대상 하나님을 떠나 영적으로 타락하고 육체적으로 죄를 지으면서도 뿌듯해하고 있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선 무시하거나 끊어버리면 되지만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의 관계에선 심판밖에 없습니다. 이야기가 심판으로 끝나면 하나님이 이 정도밖에 안 되냐는 것에 대한 실망감과 속상함이 넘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심판이라는 것이 되돌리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되기도 합니다. 자녀를 대하는 부모의 심정을 이해한다면 훈계는 처벌이 아니라 잘못하는 자녀를 돕기 위해서라는 것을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심판이라는 징계를 최종 병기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 사람들의 타락이 너무 심각했습니다. 하나님께도 그랬지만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이웃들에게 하고 있었습니다. 호세아서를 읽다 보면 눈을 찌푸리게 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은 단순히 하나님과의 관계, 보이지 않는 영적인 타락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무시한 종교적, 정치적, 사회적인 타락의 모습들이 전반적으로 공동체 내에 비일비재했습니다.
법 중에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십계명에서 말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지켜야 할 것들을 무시한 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의 배경에는 자신들의 배를 채우는 데 급급했기 때문입니다. 이웃의 아픔도 고통도 슬픔도 나만 괜찮으면 되라며 외면한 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것들이 잘못되었다고 말하지도 않았고 고쳐야 한다고 인도하지도 않았습니다. 도리어 죄악을 부추기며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사라진 그들의 타락한 모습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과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그러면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도리어 하나님의 경고를 전하는 선지자나 예언자를 무시했습니다. 호세아는 사장에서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합니다. 성경의 본문 위에 있는 타이틀을 보면 이스라엘에 대한 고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행했고 행하고 있는 영적으로 부정한, 육체적으로 음란한, 종교적으로 타락한 이스라엘의 현 주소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에 삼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리고 오 장에서는 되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한 이스라엘이 당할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장의 타이틀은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이전에도 많은 선지자와 예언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해왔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때마다 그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보다는 주변 강대국이나 자신들의 노력으로 심판의 위기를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심판은 이방인들을 통해 진행되지만 모든 계획이 하나님께 있음을 망각하고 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을 무시하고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을 말하면서도 심판의 의미를 깨닫고 돌아오기를 자녀를 향한 부모의 심정으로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새 번역입니다. 나는 이제 내 곳으로 돌아간다. 그들이 지은 죄를 다 뉘우치고 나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환난을 당할 때에는 그들이 애타게 나를 찾아 나설 것이다.
호세아를 통해 하나님이 강력하게 심판을 선포하자 이스라엘은 반응을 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은 반복되어 왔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잠시나마 심판을 피하려고 하려는 꼼수였습니다. 진정함이 없고 새로운 변화를 기대하지도 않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단정짓는 이유는 위기를 극복한 뒤 변화되기는커녕 예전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상황이 어떻든 이제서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의식하고 자기들 스스로 회개문을 작성해 온 국민에게 호소합니다. 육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이 호소문은 너무 유명한 구절입니다. 성도들이라면 최소 한 번쯤은 들어봤거나 읽어봤을 것입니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 많이들 은혜를 받고 그리고 모두들 긍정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전 장들과의 흐름에서 다시 이 구절을 읽어보면 이 구절은 긍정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회개를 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을 향한 신실함으로 이 구절을 읽어왔지만 오 장까지 나타난 호세아의 흐름을 이해하고 사 절 이후 하나님의 반응을 다시 꼼꼼히 읽어보면 백성이 부르짖는 것은 진정한 회개를 담은 호소문이 아닙니다. 그냥 이 본문만 읽으면 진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회개를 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호세아의 강력한 심판 선포를 두려워하며 그들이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찬찬히 본문을 다시 읽어보면 그들이 하는 회개는 자신들의 교만함에 근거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용이라도 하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그들의 공로와 노력 근거로 인해 하나님이 돌이키실 것이라는 그렇게 사람들을 부추기는 호소문입니다. 하나님은 새벽빛같이 변함없이 어김없이 나오시는 분이시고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은 그런 은혜를 내려주시는 분이시기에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면 용서해 주실 뿐 아니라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육 장의 타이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회개하는 척하는 임기응변일 뿐이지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호세아의 선포를 듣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하자라고 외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선동해서 이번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라는 이것이 필요하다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분명 용서해 주실 것이다라고 마치 하나님을 잘 아는 것처럼 행동하고 반응합니다. 결국 자신들의 변화가 아닌 하나님의 심경 변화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외치는 회개는 자신들의 잘못된 방향을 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심판의 방향을 틀어달라는 교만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회개란 눈동자만 돌리는 게 아니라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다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는 것을 말합니다. 저희들은 죄인의 생각과 마음은 그대로이면서 하나님이 환경만 바꿔주시기를 기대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를 무시하는 행동이 될 것입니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음행에서 떠나고 불의에서 떠나고 의지했던 사람과 우상에게서 떠나 창조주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하는 회개 안에는 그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동안 해왔던 상투적이며 형식적인 회개의 모습뿐입니다. 자신들이 생각하고 행동했던 다시 하지 않겠다라는 타락한 내용들은 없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여러 종류의 심판에서 치유와 회복을 위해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만 사람들을 부추기는 모습입니다. 결국 자기의 의가 더 중심이 된 회개의 모습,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식적이었고 마지못해 하는 형식적인 내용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모르셨을까요? 그들이 주장하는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찢으셨다, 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 모든 책임을 돌리는 자신들의 잘못을 돌이키는 회개가 아닌 하나님이 하신 잘못에 대해 돌이키라는 강력한 요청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회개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듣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메시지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아, 내가 너를 어떻게 해야겠느냐? 유다야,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너희의 사랑 고백은 아침 안개처럼 새벽 이슬처럼 덧없다. 그래서 내가 예언자들을 보내어 너희를 흔들어 깨우고 그들이 네 뼛속까지 파고드는 말을 전한다. 빛처럼 번득이는 내 심판에 너희가 깨어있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찾는 것은 너희 변함없는 사랑이지 더 많은 종교가 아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지 더 많은 기도회에 나가는 것이 아니다. 너희는 언약을 깨뜨렸다. 아담처럼 너희는 나와의 신의를 깨뜨렸다. 은혜를 모르는 비열한 인간처럼.
이러한 진심이 없는 회개를 들으신 하나님의 반응은 사절에 나온 내가 어찌하랴입니다. 하나님의 근심이 담겨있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것 같아 보이지만 그들이 돌아와야 할 것들로부터 돌아올 생각은 전혀 없음을 이 호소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입은 회개를 말하지만 그들의 마음과 생각과 삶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은혜를 모르는 죄로 가득한 인간의 모습이라고 호세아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가정의 예를 들어 하나님의 사랑을 떠난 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말합니다. 하지만 그가 말하고 싶었던 궁극적인 내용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지 못해 이스라엘 백성이 저주와 심판을 당하는 게 아니라 은혜와 사랑의 자리를 떠나 죽음의 길을 가고 있음에도 깨닫지 못하는 안타까움과 그 모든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는 이스라엘을 책망하고 올바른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회개를 통해 하나님이 베푸시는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를 입었다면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이 바로 감사의 삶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말하는 신앙생활은 종교적인 모습만 갖추고 있을 뿐 진정이 없는 하나님을 다른 우상처럼 대하며 하나님을 조롱하는 모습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번지르해 보이지만 속은 비어있는 예수가 지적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회칠한 무덤과도 같다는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적용해 볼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요? 혹시 수박겉 핥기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지는 않은지요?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경험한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그들의 행동과 마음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 등장하는 안다라는 단어는 감각적 지식뿐 아니라 인격적, 경험적 지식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하나님은 호세아와 아내 고멜을 등장시켜 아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했는지도 모릅니다. 부부만큼 인격적으로, 지식적으로, 또한 경험적으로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역시 이스라엘과 더 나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 인격적이며 경험적인 아는 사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다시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 때문에 우리 인생에 변화가 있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죄로부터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감사하지 않는다면, 기뻐하지 않는다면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요? 죄 가운데 살고 있다면 당연히 감사와 기쁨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죄를 용서받고 의인의 거룩한 삶을 사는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감사와 기쁨이 사라졌다면 하나님 안에 살고 있지 않음을 반증하는 것이다라고 저희들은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향한 변질된 이스라엘 사랑이 아침 안개와 아침 이슬이라고 지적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와 번제를 수없이 오랫동안 드려왔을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사랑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것으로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나님께 방향을 정하고 예수 안에서 저희의 삶이 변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다시 저희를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실 것입니다. 기쁨과 감사가 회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가벼운 눈물로 저희의 잘못을 고하기 끝나기보다는 변화된 삶의 모습 가운데 세상의 어떤 공격과 도발에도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전인격적으로 알아 하나님께 구원을 베푸신 또는 사랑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쁨의 삶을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다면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감사는 저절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느낄 때 감사가 비로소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신부로 날마다 하나님과의 사랑 가운데 거하며 죄를 멀리하고 혹시라도 죄에 물들었던 옛 사람이 드러나려고 할 때마다 진정한 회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